사또 화이팅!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해서 오늘도 이겨보자. 너라면 할 수 있다. 사또 화이팅!
와, 장군이 형님 진짜. 와, 오자마자 얼마를 주시는 거예요, 형님? 아, 장군이 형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형님. 코인을 얼마 갖고 하는 거예요, 형님? 일억 칠천을 달라면 도대체 얼마가 있어야 되는데, 형님? 한 십억 갖고 하는 거예요? 이십억? 아, 장군이 형. 핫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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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뚜. 음, 고맙습니다, 형님. 팔억이요? 와, 사이즈 어마어마하네. 일억 이천 먹었다고요, 형님? 와, 아, 형님 진짜 축하드립니다, 형님. 와. 야, 도지 왜 그래? 도지 왜 그래? 씨, 지금이야 타야 돼? 타냐, 형들? 에라이 몰라. 사백이십이 원에 탈란다, 저 같은 거. 에라이 흐름 왔을 때 탄다, 이 씨부라꺼. 왜 이러는 거야? 내가 타자마자? 왜 그래, 형님? 형님 이거 곤란해요. 진짜 이거 왜 이래요? 도지 형, 나 머스크 형, 나 진짜 이거 아니야. 머스크 형 진짜 왜 그래? 하지마 진짜로. 머스크 형 하지마. 아, 머스크 형 진짜 하지마요. 진짜 나 지금 왔어요. 나 진짜. 아, 머스크 형 사백이십이 층에 사람 있어요. 머스크 형 사백이십이 층에 사람 있어요. 왜 그래요? 또 오자마자 또. 아, 나 형한테 끝까지, 나 형만 끝까지 보는 믿는데. 아, 머스크 형 진짜 왜 그래요? 나 진짜 형만 믿는다니까. 나 배신 안 한다니까. 난 형만 믿어. 아니, 머스크 형 우리 방에 진짜 머스크 형 지지를 되게 많이 해요, 진짜로. 나는 형이 미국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 진짜 구라가 아니라 머스크 형 나는 나는 형이랑 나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진짜 달나라 같이 갈 거야, 진짜로. 몰라, 나 추매한다. 나 족 같은 거. 다 살게요. 족, 존나 열받네요. 나 몰라, 도지 뭐, 난 도지 믿어. 도지야, 사또야! 그만 뻘짓하고 달나라 가야지! 본전 찾았으면 달나라 가야지! 곧 있으면 임마 집도 사고 임마! 땅도 사고 임마! 슈퍼카도 사고 임마! 로켓도 타봐야지! 사또야! 강한 심장을 믿어! 머스크 형만 믿어! 머스크 형 사백팔 층에 사람 있어요. 아, 머스크 형 진짜 사백팔 층에 사람 있어요. 진짜 그러지 마세요. 진짜 저 진짜 진짜 죽을 거예요. 저 진짜 한강 가요, 진짜로. 머스크 형 저 돈 빌릴 데도 없어요. 머스크 형 저 진짜 한강 가요. 진짜 달나라 보내주세요, 진짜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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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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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솔직히 도지가 날아간다는 거는 코인 시장 경제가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내가 볼 때 불가능합니다. 세계 최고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밀어주고 있는데 도지가 떨어진다? 그거는 거의 세계 멸망인 거죠. 코인 시장이 무너지는 거야, 도지가 떨어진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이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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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기다리느라 힘들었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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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저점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음. 도지코인 몰빵, 몰빵 사백삼 원 몰빵. 진짜 사백삼 원에서는 개꿀이다. 절대 안 내려간다. 나는 달나라 갈 거야. 난 머스크 형만 믿어. 도지코인만, 도지코인만 한 게 어딨냐 세상 천지. 사백삼 원이면 바겐세일이지. 다시는 안 올 바겐세일은 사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기회를 주는데 기회를 놓치면 되냐. 씨, 멘징할 기회를 준다는데. 어, 우리 도지 형들 사백 지지대 족빠져서 사백 원 밑, 밑에는 못 본다고 이제. 아래세상 구경 못합니다. 못해요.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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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도지 좆도 모르는 애들이 맨날 도지 깔 때 하는 얘기가 도지 처음에 공짜였다. 도지는 무한 코인 생성이다. 도지는 근본도 없는 코인이다. 그냥 공짜로 주던 코인이다. 이 비응신들아, 니네가 말하는 그런 코인이 비트코인이었던 건 아니야? 어? 비트코인은 처음에 공짜로 그냥 버리고 다녔단다. 서비스로 줬대, 이 X야. 야, 생각을 해봐. 머스크 형이 세계에서 제일 부자야. 그렇게 세계 제일 부자가 밀어주는 코인이 도지코인이야. 빌 게이츠를 제꼈잖아요. 우리 일론 머스크 형이, 너네 머스크 형이 재산 일조 오천억을 코인을 해서 얼마 번 줄 알아? 일론 머스크 형님께서는 일조 오천억으로 코인을 해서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만에 칠천억을 버셨다. 근데 그런 형님께서 미시는 코인이 뭐야? 도지 도지 도지코인! 진짜 이렇게까지 매도 물량 터지는데 이거 막으면서 꾸역꾸역 계단 조금씩 조금씩 뚫잖아. 어? 이게 지금 뭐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 진짜 매도 물량 빠지는 순간 그냥 씨 그냥 오백 원 가는 거야. 뭔지 알지? 매도 물량 다 터는 순간 게임 끝난다 진짜. 씨. 제 방은 차트 분석 같은 거 안 하고요. 종목 추천 안 하고요. 종목 보면서 어 이거 괜찮아 보이네? 이딴 개소리도 안 합니다. 그런 거 원하시면 차트 봐주는 방송 가셔서 저기요 방장님, 제가 이거 사고 싶은데 차트 한번 봐주실래요? 이거 지금 올라갈 것 같나요? 내려갈 것 같나요? 이 씨발 자식들 그냥 코인 하지 말고 가서 한강에다 돈을 버려라 그냥. 씨 자식아 가가지고 점쟁이한테 물어봐. 에이 점쟁이님, 저 오늘은 똥을 몇 번 쌀까요? 점쟁이님, 제가 이번 연도에 잘 풀릴까요? 점쟁이님, 저 이번에 코인 하면 돈 딸까? 씨 자식들이 니네 운명이나. 야 야 야 야! 씨, 오늘 사람이 내일 갈지 오늘 갈지 내가 지금 한 시간 뒤에 뒤질지 살지도 모르는데, 야 씨, 그럴 거면은 다 로또 사가지고 씨, 로또 일 등 맨날 되지. 세상이 만만하냐?
직업 비하 발언, 무속인 비하 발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요, 무속인도 안 믿고요, 차트도 안 믿고요. 저는 오로지 저의 이 안에 있는 저의 영혼을 믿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믿는 거는요, 제가 믿는 건 누구냐면요, 여러분들 딱 말할게요. 저는요, 얘만 믿어요. 일론 머스크. <laughs> 아시겠나요? 각자 뭐 예수님을 믿던 하나님을 믿던 부처님을 믿던 믿으시잖아요. 저는 일론 머스크 형을 믿을 뿐이에요. 됐나요?
I'm in my dream.
약속의 열 시구나. 약속 시간을 자꾸 미루긴 하는데 기다려봐야지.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약속 시간이 한참 됐는데도 머스크는 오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제 밑에 천이백만 원 마이너스가 눈에 보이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
범준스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사또는 이 또한 지나가다가 너무 지나쳐 종점을 지나치고 맙니다.
사또님 이십 층 구조대 좀 보내주세요. 저희 와이프 좀 구해주세요.
일론 머스크 씨발 새끼. 약속에 여덟 시면 떨어지고, 약속에 아홉 시에도 떨어지고, 약속에 열 시에도 떨어지고. 씨. 아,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말이 되나? 아.